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게임하다가 다찌할 사람
아, 왜요, 갑자기?
계속 연달아서 다찌해갖고 사람들이
<laughs>
빨리 미리 얘기해.
아, 저희 현재 오 연승인데 다치하면 안 돼요. 어.
미리 나갈 사람들 미리 얘기하자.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중간에 나가지 말자 제발.
브리기테 형 많이 화, 브리기테 형 많이 화났나 보네. <laughs>
아니 화가 난 게 아니라 <laughs> 게임하다가 왜 나가냐고.
한도 못 가는 거지, 뭐. 자기 원하는 팀 못 맞으면 나가는 거지.
아 지, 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나가.
<laughs>
근데 한 명 나가고 그 왜 이 분 동안 시간 있잖아.
예.
그 시간도 안 지났는데 또 나가고 그러대.
그럼 바보라서 나가는 거죠, 뭐, 그건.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
화나서.
무슨 다찌 뭐, 뭐 그런 거 아니야 그거? 점수 안 올리려고 그런 애들 있던데.
아, 밑에 양학하려고? 굳이 그럴까?
그런 건지 어쩐 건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이 게임에서?
몰라, 이상한 애들 많아.
미안하네. 오케이, 오리사. 네, 기관총으로. 네, 케이식스로 다 죽이겠어요.
아, 잘해보자.
고고! 이 층에 한조.
파라 있다, 파라 있다, 파라 있다.
아, 누가 꼈어?
아, 어디야? 파라 머리 위. 우리 그
확인.
우리 지붕이, 우리 쪽 지붕 위에 파라 있다. 지금 지붕 위에 파라 있다고.
방어구 받으세요.
아직도 있어, 아직도.
확인. 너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조금 더 강화.
안 보여요, 파라.
여기 들어가 버려야 되겠다. 들어가 버려야겠다.
라인 잡았, 아, 로고도 잡았나요?
애들 뒤로 온다, 애들 뒤로 온다.
파라 짤, 파라 짤. 야, 우리 다 죽었어?
네. 어? 어, 한조가 왜, 한조 플랜데? 아, 다이아인데, 다이아? 저팀 한조 다이아예요. <laughs> 이게 삐까번쩍하고 있냐.
훨씬 낫네. 방벽이 깨졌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한조 짤!
좋을걸?
오케이, 이 층에 한조. 아, 겐지, 이 층에.
딱 나왔어요. 도와주세요.
겐지 짤! 야, 몇 마리 더 잘라!
공격받는 중이에요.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됐다, 됐다, 됐다.
거점을 점령하고 있으니 이리 오세요.
아, 이 Gatling gun.
야, 그거 누구야?
나한테 안
야, 저, 저, 리퍼, 리퍼 왜 딸피야?
아, 뽕 괜히 썼나?
거점에 제 깃발을 꽂는 중이에요.
언제 썼는데? 방금 썼어?
아, 응, 아.
뽕을 왜 방금 썼어?
아, 아, 뚫, 뚫을 때, 뚫을 때.
아, 저, 잘 썼지 뭐.
아.
또, 또 채우면 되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 아.
야, 야, 토르 있다. 거점 바로 들어가야 되지.
오케이, 토르 컷. 토르는 죽었는데 로봇가 안 죽었네.
어, 라인 나와!
새로 태어난 저에게 집결하세요.
아, 뒤에 겐지.
아이, 제발. 아이, 망치 맞아갖고. 어, 먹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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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있다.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하나만, 하나만.
오, 오.
아, 리퍼, 리퍼 할 수 있어. 리퍼 할 수 있어.
조금 손을 봐야겠는데.
리퍼야, 니, 니가, 니가 최고야.
야, Gatling gun!
오케이, 와. 야, 누가, 야, 누가 뚫었냐?
형들 Gatling gun 무시하지 마요.
리퍼 오리사가 뚫었지.
이 대 영. 공수 변경.
리퍼하고 오리사가 뚫은 것 같은데. 야, 오 분이면 꽤 했네. 야, 이거 토르 하나 넣어야지, 그럼.
오 분이면 화장실 갔다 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음. 토르 하나 넣어야지. 그래, 리퍼 잘했다니까. 나 리퍼가 마지막에 살아있는 거 계속 보고 있었거든. 조합 나쁘지 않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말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카티아는 우리 동포의 영웅입니다. 그녀가 이룩한 걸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열 좀 식히세요.
형들 미안해. 여기 먼저 쉴드부터 칠게요. 아, 열로 쳐야 하나? 아, 됐다.
너무 앞에 아니야.
사,
여기? 어차피 쉴드랑 금방 치면 돼요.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경고. 적과 교전합니다.
됐다. 아무도 안 낚였어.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겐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돌았어요.
어, 파라있다.
이 층에 한, 이 층에 한조.
파라 닦고yon.
겐지 나와, 겐지 나와. 아, 내 죽을 줄 알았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지금 내 힐을 못 해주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메르시 사피, 메르시 사피. 됐다.
에이.
일어났다.
잘 잘못 잡았어.
좀 낫네요.
에이. 아, 야, 겐지, 겐지. 뒤에 겐지. 아, 한조 잘랐는데 내가. 우리 힐러 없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버려야겠죠, 형. 못 먹겠더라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어, 안 돼? 안 돼.
와, 육 분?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윈스턴, 윈스턴.
말끔히 치료해드릴.
무리하게 나가지 마, 겐지. 아까 겐지 너 잘리면서 다 죽었, 다 끝났어. 게임 터졌어.
왼쪽 뒤에 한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방벽 다시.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방벽 다시.
아, 나 물린다, 나 물려.
공격받고 있어요.
라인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한조 컷.
아, 위험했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무리하지 말라,
치유의 물결, 가동.
아저씨들.
아, 파라 너무 싫다. 파라 어디서 도는 거야, 대체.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앞에 자르러 나가러, 나가질 말어. 애들이 들어올 때 뒤를 돌아야지, 겐지야.
치료를 시작할게요.
어그로는 제가 끌잖아요, 오리사가.
아니, 아니, 겐지, 우리 겐지. 애들이 다 들어올 때 뒤 돌아갖고 힐러를 잘라야지.
아, 겐지.
앞에서 너가 혼자 어그로 끌리고 그러니까 딜 혼자 다 막고 있잖아, 지금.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의, 정의 재었어, 정의 재었어.
오, 정의를 재워.
아, 야, 겐지 살렸다. 겐지 살렸지 내가. 오케이. 야, 겐지 살렸는데 우리 다 죽겠는데?
우리 세계는 지킬
아,
다이다이야?
가자.
당신의 마녀가
야, 설마 밀리나?
깽판 불어야겠다, 깽판. 아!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어, 야, 내가 맞았다, 망치.
No! No!
야, 빨리 빨리 거점 거점 거점. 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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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我又回来了。
메르시 다시 해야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순간 메이로 바꾼 거 기지 좋지?
브리기테 대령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 메이 안, 막, 안 바꿨으면 못 막았다 이거. 알아 몰라 이 나쁜 놈들아.
아, 형 왜 그래? 알아야죠, 알죠.
야, 겐지 좀 죽지마 쟤.
우리 겐지 형 역시 멋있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깔아두나? 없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우리 삼탕인가 지금?
메르시님, 저 힐 좀. 저 힐 좀, 메르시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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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가 곁에 있어요.
야, 우리 고릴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멀리 가지 마.
그래, 그것만 자르고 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저,
야, 불이 안 돼. 불이 아니야. 거기 지금 다구리야 다구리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아, 거기 힐 안 돼.
그래서 빼 빼 빼. 야, 얘들아 나가지 마. 아, 얘네 씨, 열, 열정이 뭐 십 대야.
한조구. 야하!
의사가 필요한가요?
에너지가 넘쳐. 야야야야, 나 라인 궁 맞았어.
오케이, 살렸어요, 살렸어요.
저 누구야 저거 딸피 있는데. 아, 야, 힐러가, 아, 힐러 모여있다 같이 죽는다.
메르시 존나 아파. <laughs>
비벼 비벼. 아나야 너 살아야 돼. 도망가 도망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막았다, 막았다.
치료를 시작합니다.
막았다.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아 괴로워, 괴롭다, 진짜.
야, 야, 들어와, 들어와, 이제 들어와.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야, 이 새끼들아, <laughs> 들어와. 야, 들어오라고.
기대 이상일걸요?
아, 나 이 새끼들. 아, 겐지 팀보가 없네.
어디가 아프세요?
역시 혼자 사는 남자야.
어쩐지 이 새끼 나가지 말라고 해도 계속 나가더라. 아, 원래 있었나? 내가 나가지 말라고 자꾸 얘기해서 나갔나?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어, 라인 없어졌다. 개꿀.
뭐, 뭐 있어 그럼? 아, 로독이네.
로고드. 형 조졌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어, 저,
아하. 우리 겐지 형 또 죽으셨네. 아니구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야, 나가서 죽지 마라.
오케이.
막았으면 됐어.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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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한조 잡아라.
오케이. 야, 이거
가라?
앉아, 늦게 자면 우리가 유리하지 뭐.
막히는데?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나 여기 올라가고 싶어.
아니, 저 팀 한조도 앵간히 한다. 궁 그냥 막 쓰네.
궁을 막 쓰긴 하는데 많이 쓰네, 많이 쓰긴 해.
치유의 물결, 가동.
야, 한타 조심. 마지막 한타 조심. 우리 궁 체크, 궁 체크. 윈스 궁 있고.
궁 체크.
남은 시간
좋아. 우리 성공 박어, 성공, 성공. 성공 박어.
뒤로 돈다. 뒤로. 후방에 후방에.
영웅,
어, 뭐야?
점, 전멸. <laughs>
야, 우리, 아, 성공 박으라니까.
후방에서 저 팀 맥크리가 궁 썼어요.
뭐야?
당신의 마녀.
어떻게 된 거야? 먹혔어?
예.
아, 성공 박으라니까, 이 바보들아. 아.
이.
<laughs>
공수 변경.
궁을 먼저 써야지.
아, 이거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닌가?
어, 그러네.
먹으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먹으면 오 분인데 먹겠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설마.
쟤네 심해 토어로 막 이딴 거 하겠다.
그러면 뭐, 올탱커 해야지.
올땡거? <laughs>
야, 그러면 오 탱커에 루시우 하나 넣을까?
아, 그냥 일단 해보고.
야, 프로에, 프로들이 그렇게 하더라고. 우린 프로가 아니지만.
원래 우리는 충이,
오탱에, 오탱에 루시우 넣어가지고 들어가던데? 그런 거 하던데?
원래 우리는 충이기 때문에 하죠. <laughs> 충다운 모습.
일단은 해보고.
야, 오리사 제외 오탱 딱딱 넣고 돌진해 말어.
내가 루시우 내가 독박 쓸게.
아, 그래도, 그래도 탱커 있어야 돼. 아, 딜러 있어야 돼.
야, 오탱 고 한번 해보자. 우리 오 분이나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리사 빼고 오탱.
형 오리사 한 번만 믿어주면 안 돼요?
오리사 느리잖아.
아까 잘했잖아요. 느리다뇨.
아 그래?
그래도
그럼 오탱 오탱 그럼 오탱 오탱 안 해?
감사합니다 형.
아, 쟤 팀부 안 들어와 있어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 겐지 형.
야, 나 힐러 나 혼자잖아.
어?
제가 여러분을
야, 가 가 가 가. 나, 나 원일 할 수 있어.
저 팀 또 파라 돌나? 겐지 소리 들어요 겐지 소리.
겐지 겐지.
치유의 물결 가동.
어, 겐지 죽는다. 죽을 줄 알았다. 이렇게 앞에서 나대면 앞에서 나대면 포커싱이 되지 당연히.
아니, 저 새끼는 왜 자꾸 먼저 와서 뒤져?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늦었다.
야, 이거 별로 안 좋아.
저기 걸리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형 바꿀게요.
아, 아깝다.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야, 전부 오딜 해도 돼. 오딜. 오딜도 괜찮아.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딜 오딜도 괜찮다니까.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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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없어.
거, 거점 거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먹고 있죠. 끝났죠. 수고링.
최고의 플레이.